본인과 업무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장설계 3팀 김홍영 선임연구원입니다. 전장설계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장설계팀은 자동차 와이링 하네스 설계 업무를 진행합니다. 와이링 하네스 설계 업무는 경로 설계와 회로 설계로 나눠지는데 저는 경로 설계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장설계팀은 와이링 설계와 와이링 제작 도면 출도가 주 업무이며 출도 도면을 바탕으로 개발 초기 와이링부터 제작이 진행되어 양산 제품까지 제작하게 됩니다.
현업에 필요한 전공과 전공 지식, 관련 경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장설계팀 업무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경로 업무와 회로 업무로 나눠지는데요. 경로 설계 업무는 주로 3D 툴을 활용하여 설계를 진행합니다. 이외에 관련된 전공은 기계공학과, 자동차공학과 등이 있습니다. 회로 설계 업무는 CHS 툴을 활용한 와이링 회로 설계 및 전원 체계도 작성과 같은 업무가 진행되므로 전자공학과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전기자동차와 같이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면 현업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업무를 수행하시면서 어떤 상황에서 보람을 느끼십니까?
각 개발 단계마다 수많은 시험 차량을 조립하면서 차량의 문제점이나 개선사항 등을 반영하여 최종 고객에게 판매되는 차량이 양산을 시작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본인의 업무가 타 업무와 비교했을 때 장점이 무엇이 있습니까?
신차종 설계 시 2년 정도의 개발 기간 동안 초기 디자인 단계부터 고객사와 함께 업무를 진행하면서 차량에 조립되는 와이링의 조립성과 전체 전장 시스템 작동 관련해서는 전장 설계팀 엔지니어들의 업무가 메인이 되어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차종들을 설계하면서 자동차 신기술 등 기술 변화에 빠르고 밀접하게 대응할 수 있고, 이는 개인 커리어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경신인이 될 지원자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대학에서 쌓은 지식을 바탕으로 점점 급변하는 자동차 분야에 최고의 엔지니어로 성장할 수 있는 경신에서 미래의 자동차 와이링 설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